안녕하세요, 인민윤입니다. 오늘은 팽이버섯 전을 해볼 거거든요. 모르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어요. 먼저 볼에 계란 두 개 깔게요. 두 개 준비하시고 여기 소금 반 스푼은 많을 것 같고 한 삼분의 <laughs> 일 스푼 정도 간 보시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너무 싱거워도 맛이 없지만 또 짜면 맛이 없으니까 후추 좀 넣어주시고요. 저어주세요. 이렇게 얘는 준비해 주시고요. 팽이버섯은 먹기 좋게 한 두세 등분 정도 해서 잘라주시고요. 얘도 두세 등분 정도 해서 넣어주시고, 파, 파도 파는 뭐 데코죠. <laughs> 색깔, 뭐 식감 조금 땡초 넣으셔도 되고요. 저희는 또 아이들이랑 같이 먹기 때문에 땡초는 넣지 않고요. 버섯 안 먹고 싫어하는 아이도 팽이버섯전은 잘 먹어요.
어느 대신에
자, 이렇게 준비됐으면 넣어주세요. 음. 이렇게 넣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이제 얘를 섞어주세요.
어, 땡초 넣어도 맛있는데 끝에 이거 다 하고 끝에 땡초 조금 넣어서 저는 땡초 넣고 해야겠어요. 아니 저기 고추 하나만 뜯어올래?
빨간색?
빨간색 없으면 초록색도 괜-, 아, 초록색깔 있으면 초록색깔도 괜찮고 초록색깔 없으면 빨간 색깔. 고추도 키우거든요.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뜯어서 먹으니까 좋더라고요. <laughs> 땡초 사놓으면은 한꺼번에 다 못 먹잖아요. 막 또 놔두면 또 썩어서 버리고 그런데 고추 심어 놓으니까 금방 자라고 뜯어도 뜯어도 끊임없이 자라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농사가 잘 됐어요. 아, 근데 여름에는 상추는 키우기가 힘들더라고요. 막 녹아요. 애들이 더워가지고. 물을 많이 줘도 죽고 적게 줘도 죽고. 이렇게 준비됐으면 한번 구워볼게요. 자, 이제 구워볼게요. 후라이팬에 기름 둘러주시고요. 불 켜주세요. 제가 사실은 좀 전에 한 판 구웠다가 영상이 안 찍혀서 이번에는 빨간 고추 넣어서 제 먹을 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고추가 안 보이네요. 음. 어, 얘 인덕션은 중간이 없어요. 막 불이 너무 세든지 안 세든지. 이렇게. 맛있겠죠? 오독오독. 저는 버섯 중에 팽이버섯이 늘 먹는 버섯 중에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버섯 전에서 술안주에도 좋아요. 이거는 소주 한 잔. 아, 이제 익은 거는 뒤집어 주세요. 이거는 음. 아, 좀 예쁘게 하고 싶은데 참 못 놔둬 된다, 그죠? <laughs> 하시는 분들은 진짜 예쁘게 잘 되던데 저는 왜 이럴까요? 이렇게? 아, 그래도 좀 전엔 잘 예쁘게 됐었는데. <laughs> 맛있으면 됐죠, 그죠? 이렇게? 저는 이렇게 해서 먹는데 스팸 으깨가지고 같이 하는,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렇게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해봤는데 그럼 너무 스팸 맛이 강할 것 같아요. 이게 팽이버섯 맛이 죽을 것 같아서 저는 원래 하던 대로 한번 해봤습니다. 이렇게. 싸고 간편하고 맛있고, 이제 팽이버섯 한 두 팩, 두세 팩 정도 천 원이면 사잖아요. 사서 이렇게 전 해 먹으면 한 끼 반찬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음. 영양가 있고, 그죠? 이렇게 빼볼게요. <laughs> 접시가 너무 크네요. 얘들은 작은데. 예쁘고 하, 예쁘게 하고 싶은 마음에 하, 진짜 똥손이네, 똥손. 아, 너무 안 이쁘다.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팽이버섯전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.